안녕하세요. 꼬알여사입니다. 오늘도 구몬 일본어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공부하는 것이 꼬알여사의 목표입니다.
魚を買います。切符を買います。本を買います。
魚を買います。切符を買います。本を買います。魚を買います。 생선을 삽니다. 切符を買います. 표를 삽니다. 本を買います. 책을 삽니다. 오늘은 산다는 표현입니다.
家を出ます。店を出ます。部屋を出ます。
家を出ます. 집을 나섭니다. 店を出ます. 가게를 나섭니다. 部屋を出ます. 방을 나섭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고 문장을 읽으세요. 魚を買います. 생선을 삽니다. 魚, さ, 가, 나. 切符を買います. 표를 삽니다. 切符を買います。本を買います. 책을 삽니다. 本を買います. 생선을 삽니다. 魚を買います. 표를 삽니다. 切符を買います。本を買います. 책을 삽니다. 家を出ます. 집을 나섭니다. 家. 店を出ます. 가게를 나섭니다. 店. 部屋. 방을 出ます. 방을 나섭니다. 집을 나섭니다. 家を出ます. 가게를 나섭니다. 店を出ます. 방을 나섭니다. 部屋を出ます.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고 문장을 읽으세요. 魚を買います。魚を買います. 연필을 삽니다. 鉛筆、鉛筆を買います. 연필을 삽니다. 계란을, 달걀을 삽니다. 卵、卵を買います.
鉛筆 연필, 卵 달걀. 생선을 삽니다. 魚を買います. 연필을 삽니다. 鉛筆を買います. 달걀을 삽니다. 卵を買います. 部屋を出ます. 部屋を出ます. 교실을 나섭니다. 教室を出ます. 教室. 학교를 나섭니다. 学校, 学校を出ます. 방을 나섭니다. 部屋を出ます. 教室を出ます. 学校を出ます. 이거는 部屋を出ます. 방을 나섭니다. 店を出ます는 가게를 나섭니다. 教室を出ます는 교실을 나섭니다. 本を買います. 책을 삽니다. 卵を買います. 달걀을 삽니다. 魚を買います. 생선을 삽니다. 部屋を出ます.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교실을 나섭니다. 教室を出ます. 책을 삽니다. 本を買います. 생선을 삽니다. 魚を買います. 책을 삽니다. 本を買います. 표를 삽니다. 切符を買います. 학교를 나섭니다. 学校を出ます. 집을 나섭니다. 家を出ます. 本を買います. 책을 삽니다. 切符を買います. 표를 삽니다. 鉛筆を買います. 연필을 삽니다. 学校を出ます. 학교를 나섭니다. 家を出ます. 집을 나섭니다. 店を出ます. 가게를 나섭니다. 家を出ます. 가게를 나섭니다. 店を出ます. 店を出ます. 달걀을 삽니다. 卵を買います. 연필을 삽니다. 鉛筆を買います. 교실을 나섭니다. 教室を出ます.
미세오 데마스, 가게를 나섭니다. 교시츠오 데마스, 교실을 나섭니다. 가꼬 데마스, 미세오 데마스. 타마고 카이마스, 달걀을 삽니다. 엠피츠오 카이마스, 연필을 삽니다. 사카나오 카이마스, 생선을 삽니다. 이건 연필을 삽니다지. 생선을 삽니다. 사카나오 카이마스, 방을 나섭니다. 헤아오 데마스, 표를 삽니다. 키프오 카이마스, 학교를 나섭니다. 가꼬오 데마스. 이에오 데마스, 집을 나섭니다. 헤아오 데마스, 방을 나섭니다. 가꼬 데마스, 학교를 나섭니다. 키프오 카이마스, 표를 삽니다. 타마고 카이마스, 달걀을 삽니다. 사카나오 카이마스, 생선을 삽니다. 이건 표를 삽니다. 다음 문장에 맞는 그림을 골라 네모 안에 번호를 쓰세요. 홍오 카이마스 2번, 헤아오 데마스 3번, 사카나오 카이마스 1번. 미세오 데마스 3번, 이에오 데마스 2번, 키뽀 카이마스 1번. 오늘도 한 묶음을 다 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거가 있었는지 다시 한번 들으면서 복습을 하겠습니다.
魚を買います。切符を買います。本を買います。
사카나오 카이마스, 기프오 카이마스, 홍오 카이마스.
家を出ます。店を出ます。部屋を出ます。
이에오 데마스, 미세오 데마스, 헤아오 데마스. 단어 중에서 아까 헷갈렸던 거가 뭐가 있었냐면요. 엠피츠, 연필. 처음부터 단어를 한번 다시 한번 보고 맞춰야겠습니다. 사카나, 생선, 기쁘, 표, 홍, 책, 카이마스, 삽니다. 이에, 집, 미세, 가게, 해야, 방, 데마스, 나섭니다. 그 다음에 엠피츠, 연필, 타마고, 달걀, 교시츠, 교실, 가꼬, 학교, 새로운 단어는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럼 오늘 꼬알여사 일본어 공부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이어서 할 테니 여러분도 함께 같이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사요나라.